엘리베이터는?
엄마랑 이마트에 왔어요.
<laughs>
<laughs> 스티커예요.
뒤집혀 있어. 청초.
비온도, 비온도 또 왔잖아, 국자.
자꾸 와. 다시 왔어. 엄마가 더 빠졌네.
아, 나 옛날에 내가 했던 거 똑같이 종이로 돼갖고 그게 나오면은 어른들이, 어른들이 아마 그걸 추억에 빠져갖고 살 거다.
엄마는 이거를 골랐어요. 오디피에 골랐어. 음.
얘는 뭐야?
하하.
아하, 바다다. 근데 새까맣네.
맞아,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어우, 적겠다, 야, 신발.
이제 간다. 엄마도 흔들어. 안녕. <laughs> 그림자. <laughs> 뭔데? 소방울? 응. 오, 오픈카. 김 여사님도 찍어줘. <laughs>
거기서는 또 지랑 원래 동갑인 사람한테는
감사합니다.
맘먹게 먹자.
오늘 좀 날씨가 추워.
응.
내가 이거 아니라고 생각. 너무 어려워.
같이 썼는데.
<laughs> 아, 손만 나와.
나왔어? 얼굴 안 나왔지?
안녕하세요.
동생이 오늘 어디 안 가니? 이미 나와 있는.
저희 교수님인데 집중이 하나도 안 돼요.
먹을래, 너도 이거?
너 햄버거 먹을래?
햄버거 지금?
응. 어.
그 뭐.
아, 해봐. 아, 해보라고.
되게
현아야, 해보라고.
아, 나?
응.
아, 근데 이게 딱 이 시간이 아니야.
그럼?
약간 그냥 계속 눌러야 돼. 될 때까지.
물 없어. 나 마실게.
됐어?
안 됐어.
아.
짜잔.
빼빼로. What's in my bag?
<laughs> 뭐야?
진토 같아. <laughs>
진짜?
어.
아, 나,
아니야, 그 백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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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팩.
아, 내가 부르고 싶은 건 그게 아니었어.
뭔데?
아, no, don't do that. 아, no, don't do that.
나 먼저 알아.
아, no, don't do that. 어디 또 hello.
이게 처음 노래 나올 처음
나나나나나 삼십삼 번
맞아.
나왔다는 노래 아니야?
해야지.
아, 맞네.
어?
넌 어디 있어?
나 이십삼. 까자.
야, 이거 갈래? 어. 없는데?
뭐야?
아, 가위바위보. 나는 이거 찍고 싶다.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.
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나 했는데 옆에 것도 같이 떨어, 아.
우르르 떨어지면 돼. 그러면 그런 거야.
<laughs>
바보 아니야? 옆에 걸터 있는데 이거 되냐? 야, 이거 사기꾼 아니야, 완전?
난 이거.
야, 진 사람이 다시 맞추기.
아, 그래.
알, 알았어.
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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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어디 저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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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?
야, 아직 남았잖아.
차라리 하지 말지.
웃겨, 정말.
야, 우리 좀 내구성을 안 좋게 하나 본데, 우리가?
<laughs> 내구성을 그 어떻게 안 좋게.
<laughs> 아니, 좀 잘해보자.
이게 단순한 게임에서 뭘 더 안 좋게 해야 돼.
좀 잘해보자.
알았어.
우리. 잖아.
현아, 너 뭐해?
몰라. 갖다 붙이면 다 되는 줄 알아. 멍청.
야.
왜?
박현아 웃겨 죽을래, 그만.
지 욕하는데 <laughs> 좋대. 누가 먼저 돼? 너가 먼저.
벌써 어떠냐?
이빨만 안 보이면 되는 거야? 보이면 되는 거야? 보이면 되는 거야? 개구리로 왜 봐? 야, 그만해, 그만해. 이거 아까우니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자, 시작. 아, 잘해봐.
아.
아, 근데 안 사고 싶은데 너 저게 너무 그게 없어.
저는 거지예요.
야, 인수비용이 이십구만 이천 원인데
다 노란색이에요.
시즈니? 딱만 칠만 이천 원.
줘봐.
내 땅. 짠.
십만 이천, 십구만 이천, 이백팔십을 찍고 있어.
야.
이백팔십 벌었어요. 이백오십, 삼백, 백오십, 사백만 원 이상.
팔. 아니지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
저거 죽었어요.
야, I'm the winner. 어, 혜선 씨 왜 답글 안 달아주세요?
예선이 만났어요.
호박죽 열심히 댓글 달았는데.
<laughs> 아니, 아,
아, 호박죽이었네. <laughs>
아니 근데 웃긴 게 다 스물한 살이 다 주접 떤다고.
첫 번째 세 명이 다 어, 중앙, 중앙, 중앙 공공이 괜히 와가지고 부러워서 주접 떨고 간다고. 아, 유튜버 이 정도 됐으면 딱 조금 보여야지, 사실.
예. 뭐예요?
저기요.
<laughs>
어.
그거 열심히 물 쏟아 내가 이렇게
Help, help. 아, 진짜 도망가, 도망가.
중간에 좀 내가
아, 나 이거 하면 됐어. 아, 어리석어. 아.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괜찮아. 우리 괜찮아. 지금 할 수 있어.
아, 지금 언니 이거 언니 물 이거 이거 바늘 바늘.
이거 하나 먹고. 아이고.
와, 레전드.
와. 진짜 레전드.
와, 이거 꼬물이 너무 재밌는데? 야, 아, 까비.
예. 뭐 하세요? 탄수화물 화학.
홍익돈가스 나 며칠 전에 갔는데.
나 홍익 돈가스 안 가서 안 먹어봤어.
치킨이 땡겼는데.
진소리.
<laughs> 뭔 말인지 알지?
어.
다른 느낌 땡겼는데.
나 그거 한 번도 안 가봤어.
거기는 뭔가 진짜 딱 그 약간 그 딱 그 술집 하는 치킨 맛. 아, 월면에 가고 싶은데. 기억하고 이거 맛있어. 근데 더 건강하게 더 건강해지는 건 싫은데. 왜? 아니 왜? 아니 뭐 시켜 먹을 건데. <laughs> 아빠가 누나 오는지 물어보래.
영상으로 뭐해? 어, 나 바다 엄마랑.
아, 아, 아 맞다. 어디 있어?
안 보여, 나는.
난 방울 소리밖에 안 나. 아, 저기?
아, 저기 있네. 요도보 예선님과 함께하는, 그리고 가은님과 함께하는, 어, 그리고 나윤님 삼삼삼과 함께하는.
어? 아, 나레이션이야. 또 왔어요. 호박죽 아닌가요? 뭐야, 먹었어.
아, 괜찮아. <laughs> 저희는 이제 끝났습니다. <laughs>
너 지금 너무 찝찝해요.
찝찝.
다음에 또 와서 해야 돼. 거울 있는 사람.
이, 이대로 기억하자.
야, 여기가 지금 색감 맛집이야. 예선아, 잘 좀 해봐. 뭐야? 빨리 우리 다 같이 출연하자. 야, 어에서 빨리 와.
야야, 이거 내 더 뒤로 가, 더 뒤로 가야 돼.
야, 뛰어!
아 이거 뭐야? 육공삼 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서님. 예림이.
앞머리가 가정집이야.
안녕.
오늘은 이제 어딜 가죠?
저 이제 한잔 하러.
<laughs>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.
오늘은 어, 불금을 보내려고 합니다.
맞아요. 오늘은 바로 바로 금요일.
레벨업을 무조건 십육 이상 다 시켜놔. 안 보이는데? 금요일.
<laughs>
오늘은 노을이 정말 이뻤던 날이고요.
맞아요.
어, 귀여워.
나 찍고 있는 거야?
어! 안녕해.
술 좀 이따 봅시다.
안녕. 푸. 짜잔.